마지막으로 홍보 PR 시간 드리겠습니다.
아, 네, 홍보요? 네, PR요? PR 1시간 잡아야 되는데. <laughs> 네.
네, 저는 30대 후반에 <laughs> 네, 바이올린과 비올라를 함께 연주하면서 바이올리니스트 겸 비올리스트, 클래식 칼럼니스트이자 클래식 강연자로 활동하고 있는 박소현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제 칼럼을 많이 쓰고 있었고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그런 글 쓰는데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고, 하반기에 잡혀져 있는 연주를 위해서 연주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이에요. 요즘 많이들 이제 펫 로스 증후군에 시달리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 펫 로스 증후군에 시달리고 있는 분들과 그 애견 또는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을 좀 향상시키기 위해서 음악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용인을 기점으로 비영리 단체를 운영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취미로 다들 악기 하나씩 하시거나 뭐 음악이든 미술이든 뭐 발레든 <laughs> 네, 다 하나씩 해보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몸은 이렇지만 <laughs> 네, 부모님이 발레도 시켜보시고 태권도도 시켜보시고 미술도 시켜보시고 음악도 시켜보셨는데 아무래도 바이올린이 가장 흥미로웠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바이올리니스트인 정경화 선생님의 연주회를 보고 나서 아, 이건 내가 정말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전공을 결심하게 되었고, 아무래도 바이올린을 전공을 하다 보니 비올라에도 관심을 갖게 되면서 요즘은 이제 투잡 시대다 보니까 두 악기를 모두 전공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음악사나 음악에 대한 강연이나 또 음악으로서 봉사활동을 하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제 제가 공부한 것들을 나눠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 활동을 병행해서 하게 된 것 같아요.
혹시 헨리 아시나요?
네, 네.
그 음악하는 헨리, 그분의 바이올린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네, 네, 네.
<laughs> 제가 자세히는 잘 모르는데 악기를 몇 번 하는 거를 보기는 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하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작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그때도 한창 코로나가 1차로 커져가지고 많이 힘들었었고, 이제 연주를 준비하는 저희들도 무대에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굉장히 걱정이 많았었던 시기였는데, 그때 이제 제가 팀원으로 활동하는 로타트리오라는 팀이 미술관에서 연주를 하게 됐어요. 그때 관객분들 중에 나이가 지긋하신 할머니 한 분께서 오셔서 이제 연주가 끝나고 난 다음에 눈물을 <laughs> 글썽거리시면서 저희 손을 붙잡고서 너무나 감동적이었다, 많이 위로가 됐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그때 아무래도 가장 많이 뿌듯했었고, 이런 이유에서 우리가 음악을 하는구나라는 얘기도 동료들과 많이 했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실패를 많이 <laughs> 경험을 해서 지금까지 올라왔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지금까지 생각을 가장 많이 했었던 생각이 아, 나 왜 이렇게 어렵게 가지? 남들은 되게 쉽게 가는 것 같은데 왜 남들 1년 걸리고 나는 10년이 걸리지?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면 남들과 비교도 많이 했고 남들에 비해서 먼 길을 돌아가는 듯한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어느 한순간 남들 1년 걸릴 거 내가 10년 걸리면 내가 10년 뒤에 그 자리에 <laughs> 가면 되지 않을까. 누가 나보다 앞서 간다고 해서 내가 내 길을 안 가는 건 아니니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그게 여태까지 저를 만들어 왔었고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원동력이 된 것 같기도 해요. 너는 아직도 꿈을 꾸니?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요. 이제 현실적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니? 라는 얘기도 많이 듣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30대든 40대든 50대든 60대가 돼도 70대여도 꿈은 계속 꿀 것 같아요. 이게 너는 너무 비현실적이야 라는 얘기를 듣더라도 꿈을 포기하는 순간 너무 인생이 단조로워지고 너무 재미가 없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꿈을 찾아야 된다라는 압박감에도 시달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내가 정말 평생 하고 싶은 게 뭘까라는 거를 평생 찾아가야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음악을 전공을 하게 된 건 어렸을 때였지만 제가 글을 쓰게 되고 제가 책을 내게 될 줄은 몰랐었고 제가 강의를 하게 될 줄은 몰랐었거든요. 사실 저는 정말 실패를 많이 했거든요. 제 인생에서. 좌절도 많이 했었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 악기 관두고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에 대한 <laughs> 고민도 여전히 하고 있고요. 근데 그런 생각들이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해요. 그런 생각들과 고민들이 다 모여서 지금의 내가 되고 앞으로의 내가 될 거라고 좀 더 성숙해지고 완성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좌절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그것 때문에 내 인생은 끝나버렸어 이제 <laughs> the end 이런 거 하지 말고 계속 꿈을 키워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좌절도 나의 하나이고 여기에서 내가 또 다른 어떤 길을 찾을 수 있을까. 평생 우리가 이제 하나의 모험가나 탐험가처럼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은 이제 제가 멤버로 들어가 있는 팀이 안정적으로 계속 연주 활동을 할 수 있게 제가 열심히 활동을 하는 것과 그리고 제가 1년에 한 번씩 기획 연주로 독주회를 하고 있거든요. 해설이나 이렇게. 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음악 활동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위로와 희망을 좀 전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꼭 연주뿐만 아니라 제가 강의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책이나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제가 생각하는 음악적 이상 또 음악적인 목표들이 많은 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